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안녕하세요, 대원트럭 윤대표입니다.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차량인데요. 이번에 저희가 신품으로 윙을 제작해서 입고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한번 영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차량인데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최초 등록한 차량이고요. 현재 운행거리는 만 오천 킬로미터 조금 넘게 운행 중인 차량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등록한 차량으로 이십삼 년형으로 출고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천오백 킬로미터로 주행거리가 매우 좋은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오가크레인 차량인데요. 오가크레인 차량을 매입을 해서 이렇게 윙바디 차량으로 구변을 완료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오가크레인 차량을 출고해서 거의 운행하지 않고 세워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그만큼 그 주행거리가 매우 좋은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출고해서 오가크레인은 사용하지 않았고 그냥 세워둔 부분입니다. 그래서 차에 물이 없는 부분이라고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광폭으로 제작된 윙바디 차량이고요. 길이가 사천칠백팔십 나오는 차량이고 넓이가 이천이백사십, 높이가 이천이백 나오는 차량입니다. 천에 천백 팔레트 기준으로 팔레트 여덟 장 적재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윙을 제작을 하면서 어, 일반 철 판넬이 아닌 GRP 판넬을 적용해서 윙을 제작한 부분입니다. 가볍게 제작이 되어 있는 만큼 운행하시기 편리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이고요. 윙은 신품으로 제작한 만큼 매우 깨끗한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한 번도 사용하지 않은 신차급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뭐 더 설명이 필요 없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매우 깨끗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팔레트 여덟 장 적재가 가능한 삼 점 오 톤 윙바디 차량이고요. 주행거리가 천오백 킬로미터인 차량이기 때문에 거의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 부분입니다. 어, 프레임 전혀 부식이 없는 모습이고요. 타이어는 트레이드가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습니다. 뒷타이어, 앞타이어 이렇게 보시면 트레이드 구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는 모습이고요. 타이어 걱정 없이 운행이 가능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삼 점 오 톤 차량 중에서도 옵션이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골드 옵션 차량인데요. 가죽 시트가 기본적으로 시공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이렇게 핸들 리모컨이나 각종 운전 편의사양이 정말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전방 추돌이나, 어, 졸음 방지까지 들어가 있는 부분이고요. 추가적으로 내비나 후방 카메라, 블랙박스까지 실입, 매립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요. 현재 운행거리는 이렇게 보시면 천오백십 킬로미터 운행 중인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어, 삼 점 오 톤 광폭 윙바디 차량입니다. 팔레트 여덟 장 적재 가능한 차량이고요. 이천이십이 년 구월 등록한 차량에 천오백 킬로미터 운행 중인 매우 좋은 신차급 컨디션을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매장에 방문하시면 직접 실매물 확인 가능하시고요. 간단하게 뭐 윙바디 작동이나 차량 한번 둘러보시고 구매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제가 소개드리고 있는 윙바디 차량 외에도 연식별, 톤수별로 다양한 윙바디 차량을 보유 중에 있습니다. 윙바디 차량 구매나 판매 시 궁금한 사항은 대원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